말씀을 나눌 본문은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우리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몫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clears throat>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꾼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겨내시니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쫓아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엿들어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어저께 본문에서 십칠 장 육 절에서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 북이스라엘은 구백삼십일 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이렇게 나누어지죠. 근데 그들이 이 멸망을 당한 해가 칠이 이스라엘 해가서 칠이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그들이 망하고요. 그 다음에 이 남유다는 다 팔려 그래서 오백팔십육 년에 망합니다. 그래서 이 두 나라가 망하는데 그 북이스라엘은 어, 그 십구 대의 왕을 통해서 어, 이백구 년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남유다는 삼백사십오 년 동안 이십 대 왕을 거쳐서 했는데 결국은 백삼십육 년 동안 이 남유다는 더 오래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나라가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인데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복 주시려고 그 나라를 세우셨는데 그 나라가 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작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해서 한 것이 아니라 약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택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가 멸망을 당한 것을 볼 수 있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에서 그들은 벗어난 것이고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그러한 나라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 나라가 이렇게 멸망됐을 적에 아마 사단이 굉장히 기뻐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를 이렇게 멸망시켰기 때문에. 그게 우리의 이 성경에 나와, 성경에 보면은 사단이 기뻐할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 아담이 하나님의 그 법도에서 벗어나서 선과 악을 아는 나무를 갖다가 따먹었을 적에, 아, 이제 그 인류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렸구나 해서 굉장히 좋아했을 거예요. 모세가 태어났을 적에 모세 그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자 그래서 그, 사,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지도자를 죽였다라고 굉장히 기뻐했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을 적에도 헤롯 대왕이 두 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은 다 죽여라.
그래서 다 죽은 줄 알고 굉장히 기뻐했을 거예요. 사단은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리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아는 게 아니라 그들이 기뻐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우리는 이, 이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이러한 말씀을 주셨는가, 하나님은 왜 이 나라를 이렇게 이끌어 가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교훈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나라가 멸망한 이유에 대해서 어, 오늘은 아니지만 어저께 본문에 많은 것들이 칠 절서부터 나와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은 그 앗수르 왕이 이 사마리아를 차지하는 과정 가운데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을 경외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팔 절에 보면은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의 여러 왕이 세운 규례를 행하였다라고 나와 있고요. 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로 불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를 배역하여 모든 성읍과 망대로부터 견고한 성읍에 이르기까지 산당을 세웠다라고 나와 있고요. 십 절에 보면은 목상과 아세라상을 세웠다고 그랬고요. 십일 절에 보면은 모든 산당에서 분향하고 그 다음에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죠. 그것이 뭐냐면 다시 한번 그들로 하여금 그들에게 경고해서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오늘 본문에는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 나라가 있으면서 계속해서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다라고 계속 부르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잘못, 그들이 잘못을 적에, 잘못했을 적에 계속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부르고 계시죠. 그들은 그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지 않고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은 십오 절에서도 보면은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르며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들을 떠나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말씀하신 모든 명령들을 버리고 자기네들 뜻대로 했다라고 그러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고 계속 선지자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전심으로 사랑하느냐, 그 자리에서 돌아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 조상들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그럴 때 우리는 돌아오는 것처럼 돌아가는 것처럼 하지만 결국은 우리의 생각 가운데 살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많은 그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그들이 산당을 세워놨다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섬긴다고 그러면서 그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가지고 산당에 가서 그들의 필요를 구하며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욕망을 따라서 기도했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여호와를 섬긴다라고 생각하고 당신이 나의 유일한 주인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내 뜻이 우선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를 온전히 신뢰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십계명의 제일 계명은 나 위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하는 것이지만 사실 그것은 그거를 훨씬 넘어선 것입니다. 내 앞에는 나고 내 앞에는 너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는 아무것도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나를 믿되 온전히 믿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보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가 불, 불에 집어 던짐을 당할 때 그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렇지만 그리하지 않으실지라도 나는 그분을 섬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 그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그렇지만 이라는 믿음을 가지고서 나갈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만약에 이것이 이렇게 안 되면 어떻게 할까 하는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산당에 가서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그들은 여호와를 섬기면서도 그들은 바알을 섬겼고 그들은 아세라상을 세워놓고서 풍요를 빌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산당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그분의 계획을 인정하면서 그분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을 기쁨으로 바꾸서 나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재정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관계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자녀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가운데 주님이 계신가 주님이 계시지 않은가가 문제이지, 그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것은 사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새벽 제단에 나와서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 가운데 과연 어떠한 기도가 드려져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정말 겟세마네의 기도를 하고 있는지, 하나님, 나는 정말 이러한 아픔과 이러한 어려움, 이런 것들이 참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면은 제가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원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들을 배우기 원합니다 하면서 그 어려움을 넘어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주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것들을 갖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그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편한 것, 그런 것들에 초점이 맞춰 있을 수가 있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 가운데 상당 부분은 우리의 욕망과 관계되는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나의 평안함, 더 부를 갖고 더 안전하고 그 어떠한 것도 어, 거침이 없는 그런 것들을 구하면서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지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도 보면은 그 에스겔서 팔 장 사 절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성전에 가서 그들이 담무스를 놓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스겔서 팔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 어, 성전 문에 들어와서 그들이 동쪽에 있는 태양을 향하여 예배하고 있다라고 어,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에 와서 기도할 때 우리가 만약에 동쪽 태양을 놓고서 기도한다거나 다른 것들을 놓고서 기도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굉장히 슬프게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clears throat> 나와 있지 않지만 그 내일 본문에 나와 있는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배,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 그 민속의 풍, 어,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는 그 신을 섬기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안, 섬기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것은 백 퍼센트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분에게만 구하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 가운데 나의 것을 드린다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도 섬기지만 산당에 가서 기도하고, 내가 여호와를 섬기지만 태양상에게 나의 원하는 것을 빌고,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 바알신에게, 다른 세상의 것들에게, 어떻게 보면 돈에게, 어떻게 보면은 권력 있는 사람에게, 우리에게 되어, 어, 그 일어나는 그런 문제들의 해결을 하나님께로 갖고 나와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나름대로 생각하는 그 방법을 쫓아서 간다면은 그것 또한 하나님을 향한 불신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냐면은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율례, 그 명령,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힘든 것 같지만 주께서 명령하신 그 좁은 길, 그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축복의 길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볼 때 어렵고 힘든 것 같아도, 우리가 볼 때 그것이 옳지 않은 것 같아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명령과 규례, 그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우리를 승리자로 부르시고 그분에게 가는 것이 가장 행복, 행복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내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인하여 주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복을 풍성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시간에 저희들을 깨워서 주의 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말씀을 통하여 배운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를 저희의 행복을 위하여 예비하신 주의 명령과 규례를 따라 살아가며 주의 기쁨을 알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이미 저희들 가운데 주님의 선한 일을 이루시니가 그 일을 마치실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온전하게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온 지구촌교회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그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